글로벌 넘버원 테크로스는 업계 최다 설치 경험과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관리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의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시킨 신규 서비스를 런칭하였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테크로스 IBTV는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탱크 수위 계측 시스템, 밸브 원격 제어 시스템을 통합한 컨트롤 플랫폼으로 단 한 번의 조작으로 모든 장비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테크로스 IBTV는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탱크 수위 계측 시스템, 밸브 원격 제어 시스템, ballast 펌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allast 펌프를 제외한 모든 제품은 테크로스에서 동시에 구매 및 설치할 수 있으며 각 장비는 고객의 니즈에 맞춰 선택 가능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크로스 IBTV를 조작할 수 있는 워크스테이션은 선박 내부 cargo control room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워크스테이션은 사용자가 한눈에 쉽게 이해하고 작동할 수 있도록 UI를 디자인하였으며 ballasting, deballasting 때 필요한 개별 장비의 상태와 작동 현황을 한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 운전 history와 데이터 로그, 차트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어 유지 보수를 하거나 troubleshooting을 할 때도 수월합니다. 테크로스 IBTV를 작동할 때 먼저 탱크 상태와 밸브를 확인한 다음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면 각 장비들로 한 번에 명령이 전달되어 별도 제어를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작동됩니다. 만약 선박 내부의 불가피한 사정으로 워크스테이션의 사용이 어렵게 되더라도 테크로스 선박 평형수 처리 장치에 별도의 컨트롤 패널이 있어 위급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장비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테크로스 IBTV는 기존의 개별 장비들을 따로 조종해야만 했었던 번거로움을 제거하여 버튼 하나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장비 설치 혹은 AS 이슈 발생 시 기존에는 여러 업체에 따로 연락하여 각각의 서비스 엔지니어 일정을 조율하는 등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했지만 이제는 테크로스에게 연락하면 모든 것이 해결 가능합니다. 더욱이 테크로스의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는 전 세계에 퍼져 있어 언제 어디서나 이용 가능합니다. 이처럼 테크로스 IBTV는 선원에게는 업무량과 노동시간의 절감을, 선주에게는 설치 및 유지보수 편의성과 이로 인한 비용 절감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number one 테크로스의 믿을 수 있는 경험과 노하우로 제공하는 테크로스 IBTV는 오직 테크로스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SaveOPEX, SaveEARTH, 테크로스.